세종대왕님! <laughs> 친구들 안녕! 사회 역사 새로운 센세이션 민석쌤의 암기비법에 빠져들다의 민석쌤입니다. 자, 한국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어떻게 보면요 가장 위대한 군주라고 해도 전혀 그 칭호가 아깝지 않는 우리 킹 세종, 조선의 사 대 임금 세종대왕, 그냥 아니라 대왕이야. 우리 한국사에서 대왕 붙여주는 칭호 붙는 분들이 별로 안 계시죠. 광개토 대왕, 뭐 조선 후기 때 정조 대왕, 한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세종대왕은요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이름 아닙니까? 이분의 업적이 어마어마합니다. 훈민정음 만들었다, 한글 창제했다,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과연 수험 한국사에서, 한국사 시험에서 어떠한 내용들이 바로 세종대왕의 업적으로 다뤄지는지 선생님과 함께 센세이션 암기 비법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양이 많아요. 그래도 선생님이 가급적이면 좀 짧고 굵게, 짧고 굵게, 그렇다고 해서 내용을 빠진 거 거의 없이 좀 담아가도록 최대한 노력을 합니다. 선생님 암기 비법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가겠습니다. 세종대왕. 야, 우리 만 원짜리 주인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다 드리고 싶네요. <laughs> 여러분 복 받으라고 선생님 만 원짜리 가져와 봤어요. 자, 우리 만 원의 모델이 되는 우리 세종대왕. 실제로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죠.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세종대왕께서는 워낙 독서와 학업을, 공부를 너무 좋아하셨고 또 식단이 육식 위주였기 때문에 굉장히 좀 비대했다라고 이제 기록에서 전하고 있는데요. 세종대왕은 아마 이거보다 좀 더 후덕하지 않으셨을까 <laughs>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오늘 세종대왕 암기 비법, 자, 크게 이 탄으로 쪼갤까 하다가 그냥 한 번에 다루겠습니다. 알겠죠? 자, 센세이션 암기 비법입니다. 자, 경기도 의정부 집값. 아, 선생님이 경기도 의정부 삽니다. <laughs> 경기도 의정부 집값. 어, 집값이 좀 올랐어요. <laughs> 경기도 의정부 집값. 어, 농담입니다. <laughs> 경기도 의정부 집값. 뭐라고? 경기도 의정부 집값. 뭐라고? 경기도 의정부 집값. 암기비법. 암기비법이야. 자, 경. 경자 갑니다. 경. 경연을 강조하셨죠. 경연이 뭡니까? 왕과 신하가 유교 경전을 읽고 연구하는 걸 경연이라 그래. 쉽게 말해서 뭡니까? 왕과 신하의 스터디 모임을 경연이라고 해요. 여기서 우리가 좀 재밌게 주목할 만한 게 왕이 신하였을까? 아, 왕이 스승이었을까? 신하가 스승이었을까? 어, 이 경연 자리에서는요, 왕이 제자 포지션이고요, 신하들이 스승 포지션을 갖습니다. 어, 경연. 근데 우리 세종대왕과 정조, 뭐 성종 이런 군주들은요, 경연을 굉장히 좋아했고 오히려 왕이 스스로 신하들을 가르치는 트레이닝했던 그런 분들이죠. 그만큼 스마트했던 군주들이고요. 세종대왕 경연 되게 좋아하셨다고 합니다. <laughs> 오히려 신하들이 너무 힘들었대요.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과학기술이 엄청 꽃피우지 않습니까? 이게 선생님 미리 사진 가져왔는데요. 바로 혼자 치강! <laughs> 혼자 치강! 혼자 치강!
혼이라고 하는 천체 관측기구와 자경두라고 하는 물시계, 축기라고 하는 강우량 측정기가 있고요. 앙부일구라고 하는 해시계가 너무나 유명하죠. 물론 이때 다, 다 장영실의 도움을 받고 막 그랬는데요. 자, 기술이 발전했다. 과학기술이 꽃피었다. 우리 세종 때 시기입니다. 하늘에 대한 관심과 시계에 대한 어떤 강우량, 이게 다 계절, 날씨, 기후와 관련된 거니까 농업 생산량을 극대화하기 위한 세종대왕의 의지 속에서 나온 산물들입니다. 이런 걸 그냥 만든 이유가 아니라 만든 이유가 있는 거죠. 바로 농업 생산량과 관련된 백성을 위한 어떤 그런 마음에서 나온 거라는 겁니다. 맞죠? 그래서 위대한 겁니다. 세종대왕이. 그 도자, 어, 도덕 정치를 추구하죠. 자, 왕이 도덕적으로 정치하는 거 우리가 어려운 말로 왕도 정치라 그래요. 왕이 도덕적으로 정치한다. 왕이 왕의 길을 걸어간다라는 건데, 이 왕도 정치는 왕이 혼자 지멋대로 하는 게 아니라 신하와 함께 만들어가는 정치. 조선이 꿈꿨던 가장 이상적인 유교 정치를 우리가 왕도 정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걸 몸소 실현했던 임금이 바로 세종대왕이죠. 음. 그리고 의정부 서사제를 실시합니다. <laughs> 맞죠? 의정부 서사제. 이거 눈치챘죠? 이거 눈치챘을 거야, 여러분들이. 의정부 서사제를 통해서 왕권과 신권의 조화! 왕권과 신권의 조화! <laughs> 왕권과 신권의 조화! <laughs> 조화를 꿈꿨다. 그 다음에 현명한 인재들을 집중시켜 놓은 학문의 터전, 집현전이라고 하는 세종의 학문 연구기구를 만들었고요. 맞죠? 어. 그 다음에 갑, 갑인자. 어, 태종은 계미자, 세종은 갑인자. 깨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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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갑. 어, 기억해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게 어, 다가 아니야. 이건 이제 기본적인 내용이고요. 기본적인 내용이고. 자, 이제 쏟아져야죠. 쏟아져야 됩니다. 그 경기도 집값이 얼마냐? 하, 일억 이천삼백사십오만 육천칠백팔십구 원입니다. <laughs> 뭔 개소리야 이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뭐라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뭐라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의정부 집값 <laughs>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자, 의정부 집값이 총 일억 이천삼백사십오만 육천칠백팔십구 원이다. 총통 등록입니다. 총통 등록. 총, 빵야 빵야, 통, 화포. 자, 이걸 무기책을 썼죠. 무기책. 총통 등록. 와, 세종대왕 저서죠. 국방과 또 관련된 세종대왕 업적입니다. 하나하나 풀어드릴게요. 일. 일본 원정하고요. 이. 이종무 장군을 시켜서 스시마섬 정벌하게 되죠. 삼. 그리고 일본한테는요, 채찍만 휘두른 게 아니라 당근도 줬어. 그게 바로 뭐야? 삼포를 열어줘. 이게 계해약조죠. 일, 이, 삼 세트로 갑니다. 일. 일본의 스시마섬 정벌했다. 누가? 이종무 장군이. 김종서 아니야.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삼포를 열어주기도 했습니다. 삼포. 부산포, 염포, 제포라 그래가지고 공시생분들만 기억하세요. 그 위치까지는, 이름까지는. 삼포를 개항했다. 이거 우리가 계해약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이종무가 어, 스시마섬 정벌하고 그 다음에 세종 때 또한 삼포 개항했던 계해약조를 체결했다. 센세이션 암기비법. 이종무 삼계탕. <laughs> 이종무 삼계탕.
이정무 삼계탕 삼포 개항했다. 개해약조 탕이 뭐야? 탕탕탕탕탕 탕탕탕탕탕탕탕. 어, 스시마스 정벌해버렸죠. 탕탕탕탕 탈탈 털어버렸어. 탕탕탕탕탕 총으로 쏴가지고 다 죽여버렸어. <laughs> 뭐라 했는 거야. 진정하자. Calm down please. 자, 사, 사군 육진이죠. 사군 육진이야. 이게 이제 세종대왕과 관련된 국방개혁정책 중 하나죠. 음. 아, 그리고 삼자 또 있어요. 삼자. 이 삼자에서 여러분들 삼강행실도라고 하는 사진 튀어나왔죠. 삼강행실도. 유교적인 윤리 이념을 담은 유교 윤리사라고 보겠습니다. 볼 수 있죠. 이 그림으로 같이 딱 해가지고 효자, 충신, 열녀의 이야기를 삼강이라고 하죠. 요걸 이제 그림과 글로 풀어서 백성들에게 유교적 윤리님을 보급하고자 했던 삼강행실도. 어, 기억하시고요. 삼자 하나 더 있죠? 삼포개항과 삼강행실도. 사군 육진 나와야 되죠? 사군의 최윤덕, 육진이 김종서입니다. 김종서랑 이종무랑 헷갈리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오자가 뭐냐면은 어, 옛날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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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정부 서사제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가 아까 경기도 의정부 직감 나왔잖아. 의정부 서사제. 그러니까 이 오자는요, 월인청강지곡이야. 뭐라고요? 월인청강지곡. 뭐라고요? 월인청강지곡이야. <laughs> 이게 뭐야 선생님? 어, 석가의 일대기를 찬양한, 찬송한 어떤 노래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세종대왕이 불교만, 불교를 찍어 누르기만 한 게 아니라 불교를, 불교 문화와 관련된 어떤 여러 가지 업적을 남기기도 하셨습니다. 뭐 불교를 찍어 누르기만 했다고만 보기엔 좀 그래요. 자, 석보상절이라는 것도 역시 세종대왕 시기 때 만들어진 거고요. 여러분 월인정강 청강, 청강지곡은 좀 기억을 해두자고. 월인청강지곡 훈민정음과 관련된 거니까. 그 다음에 육, 육진을 설치했죠. 어, 사군과 육진은 여러분들 위치까지 기억을 하시면 좋겠죠. 사군은요, 백두산 왼쪽에 있는 압록강, 그 다음에 육진은요, 백두산 오른쪽에 있는 두만강 일대, 우리나라 국경선을 확정지었다고 평가받는 게 세종의 업적입니다. 너무 중요하죠. 너무 중요해. 그 다음 칠정산. 시험에 미치도록 나옵니다. 칠정산. 음, 원래 원나라의 그 수시력이라고 하는 달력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걸 우리가 한양 기준의 역법섭에 맞게끔 원나라 수시력, 뭐 명나라의 대통력 뭐 이러거든요. 음. 뭐 당나라 선명력이고, 당선, 당나라는 선명력, 원수, 원나라는 수시력, 명대, 명나라는 대통력 이런데, 이게 칠정산이라고 하는 한양 기준의 역법서를 만든 거야. 쉽게 말해서 코리아 캘린더를 만든 게, 우리나라 중심의 시간 계산법을 만든 게 칠정산이죠. 칠정산. 칠 일을 정확히 계산한 달력, 칠정산. 세종대왕이, 하, 세종대 업적을 하나하나 우리가 짚어보다 보면요, 자주적이고 주체적이고 우리만의, 우리만의 그런 냄새와 색깔이 강하게 묻어난다는 겁니다. 그 세종대 업적은요, 민족의 자주성과 주체성을 확보했다는 면에서 굉장히 대단한 분입니다. 정말로. 사대주의자가 아니야, 이분은. 요즘은 세종을 까는 분들도 계시더라고. 어, 어느 나라 사람이야, 그런 사람들. 그치? 아, 또 흥분할 뻔했어. 팔, 팔도도. 팔도도 말고도 뭐 신참 팔도 지리지, 이런 지리사업, 지, 지리서를 편찬하고 이런 모습도 세종대왕이 하셨고요. 구자 중요한데요. 공시생분들은 기억하세요. 구자.
이 구자가 구급책을 만들어. 구급책. 백성들을 구제하는 책들. 어, 예를 들어서 향약 집성방이라 그래가지고 우리 풍토에서 나는 약재들을 소개한 향약 집성방. 집성방이니까 지으시니까 조선 거예요. 향약 구급방은요, 이게 기역이니까 고려 거야. 세종보다 향약 집성방입니다. 지시 조선. 그 다음에 뭐 의방유치, 의방유치 뭐 이런 것들이 있었죠. 아이고 미안해요. 의방유치까지. 하, 요 정도 세종대 업적인데 구자랑 어, 육자를 또 묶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짜잔. 어, 육과 구를 묶어서 연분 육등법과 전분 구등법. 오케이? 어. 아, 미안, 잘못 말했어. <laughs> 토지의 비옥도에 따라서 전분 육등법과 그 다음에 그의 풍흉에 따라서 연도에 따른 풍흉에 따라서 연분 구등법을 만들었죠. 음. 맞죠? 어. 영구 육전, 알았지? 이게 공법이라고 해요. 이거 어려운 말로 뭐라 그런다? 공법이라고 합니다. 공법. 조세를 수취할 때, 세금을 거둘 때 그냥 막 걷겠다는 게 아니라 객관적인 기준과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겠다라는 거야. 이게 세종대왕이 세금을 함부로 걷지 않고 또 그러면서도 조세를 정정당당 방법으로 확보하면서 국가의 재정 수입도 늘리고 백성의 부담도 줄이려는 굉장히 합리적인 세금제도, 조세제도가 바로 이 공법이었죠. 세종대왕이 그만큼 대단했죠. 세종대왕이 이거 실시하기 전에 여론조사까지 실시했다라고 하죠. 오늘날로 따지면 앙케이트 조사까지 한 거야. 대단하신 분입니다, 진짜. 뭐 이것만 있겠습니까? 엄청 많은데. 어. 일단 오늘 최종 정리를 해볼게요. 아, 자, 의정부 집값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의정부 집값. 경기도 의정부 집값. 자, 빨리 갈게요. 경연을 좋아했고요. 기술교 꼽혀, 기술이 꼽혔고요. 왕도 정치 꿈꿨고요. 의정부 서사제 정말 중요하고요. 집현전과 갑인자 기억하셔야 됩니다. 의정부 집값이 총 얼마라고요? 일억 이천삼백사십오만 육천칠백팔십구 원이라고요. <laughs> 뭐야, 근데 억이야 갑자기. 이게 이제 공시생분들 위한 겁니다. 듣기만 하세요. 공시생 나머지 분들은요. 성, 세종대왕의 억불 정책도 있어. 아무래도 조선 유교 국가다 보니까 억불 정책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 증거가 바로 어, 당시 교종과 선종과 관련된 사찰이 여러 개 있었단 말이야. 그 교종과 선종과 교종, 선종 사찰을요. 교종 사찰 열여덟 개, 선종 사찰 열여덟 개 가지고 딱 삼십육 개 남기고 다 없애버립니다. 그 다음에 뭐 승록사를 폐지한다던가 이런 게 이제 억불 정책의 일환이고요. 나머지는 우리가 했던 거죠. 총통등록, 일본 스시마사 망절했고 이종무가. 그 다음에 삼포 개항해줬죠. 이게 개약조였지. 묶어가지고 뭐라고 했죠? 이종무 삼계탕 그랬고요. 사군 육진이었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오, 오정부 서사제가 아니라 월인 청강지곡, 석보상절, 칠정산, 팔도도, 그 다음에 구급책이었던 향약 집성방. 이거 말고도 뭐 삼강행실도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연분 육등법과 전분, 아, <laughs> 전분 육등법과 연분 구등법이라고 하는 공법제도를 통해서 조세 수치를 합리적으로 하려고 했었다. 그 다음에 뭐 이거 말고도 엄청 많은데, 세종대왕. <laughs> 여러분이 조금 보태서 해보세요. 이것만 해도 세종대 업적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커버 가능합니다. 알겠죠? 여러분, 안녕!